세르비아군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 뽀르르. 안녕하십니까. This is JINSANGDO. 오늘은 세르비아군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 와, 오, 아, 왜 이렇게 작지? 자, 세르비아 하면 발칸반도가 생각나죠? 발칸이란 뜻은 터키어로 산맥이란 뜻이고 지중해 동쪽 지역 삼각 형태의 모양의 반도 지역을 말합니다. 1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된 장소가 있기도 한 발칸반도 지역은 세계의 화약고라고 불리어집니다. 또한 예전에 유고슬라비아 공화국, 거기서 탈퇴하기 위해서 독립전쟁과 그리고 내전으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난민이 되었습니다. 딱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빵도 같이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저런 바게트 빵을 같이 배급해 준다고 합니다. 특별식 같은 것도 보급이 되는데 이것은 전형적인 배급팩이 아니라 경계근무, 군사훈련에 특별히 배급이 된다고 해요. 세르비아 전투식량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자, 세르비아군의 전투식량 정말 어렵게 구하긴 구했는데요. 제가 딱 보기에는 요 순서대로 먹지 않을까? 이렇게인가? 이렇게 할까? 이렇게인가? 아이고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뭐라고 써있네 여기. 돼지고기다. 돼지고기 뭐 있네. 스팸 같은 그런 거 같아요. 스팸 같은. 유통기한을 좀 봐야겠지? BC. IBC가 뭐냐면 보이스카 소비에, 세르비아 군을 말하죠. 그거를 BC라고 해요. 이거는 2018년도 산이네. 자, 요거는 뭘까? 요것도 한번 볼까요? 완두콩. 오, 완두콩 보였어. 유통기한이 2018년도까지는 아니겠지. 이게 아마 2018년도 산일 거예요. 자, 근데 이거 콩만 들었는데 이렇게 크게 넣었을까? 고기도 들어가 있겠지. 자, 요거는 뭘까? 어? 덜컹거리네? 스캔을 해서 하나를 찾았어. 근데 빠떼다. 딱 꼴랑 3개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빠떼야. 이런 거 보면 제가 전생에 아마 빠떼였나봐. 어쩔 수 없이 빠떼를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2020년도산이네. 아침 돼지고기 luncheon meat가 될 것 같고, 점심 완두콩이 들어간 고기 요리. 세 번째는 파테. 자, 빠떼인데 무슨 빠떼일까? 궁금하네. 아침, 점심, 저녁 이 빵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맥주를 준비 안 하고 아주 건강한 음료 하나 갖고 왔어요. 컨디션 EX 헛개수. 식판이 너무 크다. 그래서 빵을 좀 먹을게요. 빵. 아우, 배고파. 맛있다. 아침부터 한번 까볼까? 이게 아침이죠? 자, 국내 최초 세르비아군의 전투식량 오픈하겠습니다. 쫙. 야, 냄새가 그 스팸의 냄새 말고 약간 좀 밍밍한 luncheon meat 있잖아요. 딱 그 향이야. 첫 맛은 완전히 덜 짠 스팸인데 먹으면 먹을수록 고기 식감이 아주 쫀득쫀득하게 느껴집니다. 야, 의외로 느끼하지 않아. 빵이랑 해서 이렇게 먹을 거야 아마. 자, 여러분들은 지금 세르비아군의 아침 식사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점심 한번 까볼까? 오. 빠바밤. 와, 이거 비주얼은 진짜 역대급이다. 냄새가요. 오, 맛있는 냄새가 나. 약간 투숑카의 냄새도 나긴 나는데 소고기 조림에 완두콩을 넣은 거야. 야, 이거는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요것만 맛을 좀 볼게요. 어? 아우, 써. 그 야채를 믹스기에 막 갈아가지고 야채 주스 만든 거 있잖아. 쓴 거. 아우, 딱 그 맛이야. 그런데요, 그게 나쁘지 않아. 이거는 한번 더 먹어볼까? <laughs> 한번 있어봐. 와, 첫 번째는 좀 그랬는데 두 번째는 괜찮네. 야, 이거 끓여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다 이렇게 붓고. 자, 끓이는 동안 빠떼를 열겠습니다.
야, 빠떼다, 빠떼다. 어우, 스푼 쑥 들어가는 거. 아우, 난 이거 싫어, 빠떼. 과연? 원래 빠떼는 바게트에다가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맛있대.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통조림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질이 좀 떨어지지. 아, 이 빠떼, 아으, 아, 역시 끝맛. 아우, 첫 맛은 정말 괜찮았어요. 깜짝 놀랐어. 그런데 목구멍이 딱 넘어오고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그 내장의 풍미가 다시 코에 푹 들어오는데, 이건 일찍 경험해보지 못한 그 내장의 풍미? 이야, 진짜 이건 끝내주겠다. 이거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상도? 자, 이것이 바로 세르비아군의 전투식량. 야, 이거 완두콩은 소고기랑 이렇게 같이, 이런 거는 처음 보네, 진짜. 아까 좀 불안하긴 불안했어요. 처음에 약간 고기에 그 잡내가 좀 팍 들어왔거든? 근데 이게 고기의 잡내인지 이 완두콩에서 나는 약간의 그 짠 맛인지 아직 분간이 안 가요. 약간 시큼한 된장의 맛도 나. 웬일이니? 아무래도 전투식량이라는 특징 때문에 뭐 짠 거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못 먹을 정도로 짠 게 아니야. 이 빵이랑 먹으면 그 짜다는 걸 못 느낄 것 같아요. 한번 볼까? 이렇게 해서 먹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야, 이거는 무슨 맛이냐? 완두콩에 소고기에 약간 신 된장의 맛. 요거 하나로 뭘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강력한 한방이네요. 야, 이거는 딱 <clears throat> 이 비주얼이야. 빵에다가 이렇게 완두콩 있잖아요. 완두콩을 이렇게 싹 뿌려주는 거지 이제. 그 다음에 고기를 이렇게 싹 올려주는 거야. 세르비아군의 점심 식사입니다. 빠떼를 당연히 먹겠죠? 이렇게 해서 빵에다 바르면 또 맛이 의외로 괜찮을 수가 있어. 어우, 빠떼 냄새. 어우, 어우. 요거 다시 한번 먹어볼까? 아, 요거 괜찮았어. 야, 요거 괜찮다. 자, 이렇게 해서 세르비아군의 전투식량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양도 많았고 무엇보다도 완두콩과 소고기가 아주 환상의 조림 콜라보레이션. 근데 그냥 먹으면 좀 짠 느낌도 있었지만 빵과 함께 먹으니까 짜기보다는 아주 간이 아주 잘 맞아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luncheon meat. 오, 이거 너무 환상이야. 스팸과 살코기의 중간. 하지만 이 파테는 고기의 피 덩어리에 내장의 풍미가 얽혀지고 설켜진 맛. 그렇지만 빵에 올려놓는 파테는 혹시 괜찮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그냥 고기 갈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식감이야. 그러다가 이제 한번 쑥 넘어왔을 때부터 이제 그 내장의 피비린내 맛이 들어오려고 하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아, 파테.